김반장이 간다.
평택시 청북읍 5길 3길 농가주택 내통 누수 5년 무상보증 OSO전기온수기 300리터 가스보일러와 전기온수기 하이브리드 연결 시공입니다.
평소 전기온수기로 온수를 사용 기름값 절약, 전기온수기 고장 시 간단한 밸브 조작으로 가스보일러 온수로 전환하여 온수 사용에 끊김이 없이 시공하는 것이 김반장만의 하이브리드 전기온수기 시공입니다.
OSO전기온수기 300리터는 무엇이 다른가요?
온수 출탕 온도 조절이 가능한 믹싱 밸브 장착, 5년 무상 보증의 스텐레스 내통,
그리고 탱크 용량 증대 없이 사용량을 늘릴 수 있는 투히터 동시가열 시스템, 고장 없이 오래오래 사용할 전기온수기를 찾으신다면 노르웨이 직수입 OSO전기온수기 300리터로 선택하세요.
OSO전기온수기 주문 및 시공상담.
완벽 배관 김반장 010-6257-5949.